내 아내는 직장 애인과 바람을 피웠고, 그래서 나는 그녀를 보내주었으며, 그녀가 모든 것을 잃는 모습을 혼자 지켜봤어. 나는 그 일에 대해 잠 못 이루며 고민하지 않아. 잠 못 이루는 이유는 언제부터 그 일이 시작됐는지 모르기 때문이야. 내 이름은 Jake이고 서른다섯 살이야. 나는 건설업에 종사하는데 비가 오면 돈을 못 받거나 거칠고 굳은 손이나 명예의 배지가 되는 그런 일이지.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다른 건 할 만큼 똑똑하지 않다고 생각하지. 십 년 동안 나는 그들을 틀렸다고 증명하는 결혼 생활을 했다고 믿었어. 나는 그가 일하는 부츠와 페인트 자국이 묻은 옷 너머의 남자를 봤다고 생각했어. 나는 메건과 나는 진짜 어떤 것, 오래가는 것, 축하할 만한 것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믿었어. 메건은 도심에 있는 사무실에서 일하는데 그곳은 정장 입고 회의하는 사람들이 모여 회의에 대해 회의를 하는 곳이었어. 그녀는 똑똑하고 말 잘하고 세상 기준으로 내가 끌리지 않을 것 같은 모든 것들을 갖췄어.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든 함께 균형을 이루었어. 나는 안정과 헌신을 가져왔고 그녀는 야망과 꿈을 품었어. 우리가 십 년 전에 결혼했을 때 나는 항상 그녀를 지지하고 그녀가 원하는 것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든든한 기반이 되어줄 거라고 약속했어. 그녀에게는 항상 쉽지 않았어. 메건은 결혼 생활 동안 세 번이나 직장을 바꿨어. 그때마다 어떤 상사나 동료가 손을 대었기 때문이었지. 나는 그 실망과 분노, 그리고 아마도 그녀가 그냥 일을 하고 싶은데 원하지 않는 접근을 피하고 싶어하는 그 감정을 함께 견뎌냈어. 그녀가 지금의 직장을 찾았을 때 여성 씨이오가 운영하는 곳이고 존중받는 전문적인 환경처럼 보였을 때 나는 정말 기뻤어. 그녀는 안정되고 자신감 있으며 프로젝트에 흥미를 느끼는 것 같았어. 처음으로 그녀가 프로젝트에 열정을 갖는 모습을 보고 나는 십 주년을 맞아 깜짝 선물을 준비해서 그녀의 사무실에 꽃과 함께 찾아가기로 결심했어. 그녀를 위한 점심도 사주고 그녀가 이야기하는 동료들을 만나볼까 했지. 그녀가 드디어 번창하는 곳을 직접 보고 싶었어. 나는 성공하는 아내를 축하하는 남편이 되고 싶었어. 그녀의 직장 세계가 위협이 되지 않는 중요한 순간에 찾아가는 그런 남편. 로맨틱하고 예상치 못한 그녀가 나중에 회상할 만한 그런 제스처였어. 먼저 전화했어야 했는데. 십사 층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나는 메건의 책상 쪽이 보였어. 그녀는 있었지만 혼자는 아니었어.
그녀 옆에는 남자가 서 있었어. 그녀의 의자 옆에 기대서 그녀의 어깨 너머로 무언가를 보고 있었지. 그의 손은 그녀의 허리에 닿아 있었고 그녀는 그를 향해 고개를 기울이고 있었어. 그 모습에 내 배가 조였어. 그녀가 돌며 무언가를 말하려 하자 그는 친밀감이 묻어나는 익숙한 미소로 그녀를 쳐다봤어. 그건 시간이 지나야 생기는 그런 친밀감이었지. 나는 바보처럼 서서 장미꽃 한 송이를 들고 내 아내가 다른 남자와 있는 모습을 지켜봤어. 그녀가 그를 보는 눈빛, 그가 그녀를 만지는 손길, 둘 사이의 편안한 모습. 그건 동료들이 협력해서 하는 일이 아니었어. 부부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은 두 사람의 모습이었지. 나는 다시 엘리베이터로 돌아가서 버튼을 눌러 일 층으로 내렸어. 내가 꽃을 쓰레기통에 버리고 차로 걸어가는 동안 내 손은 떨렸어. 이십 분 동안 차고에 앉아 내가 본 걸 곱씹으며 내가 과민 반응하는 건 아닌지 무고한 해석이 있을지 스스로를 달랬어. 하지만 속으로는 더 잘 알았어. 그 몇 초 만에 내 결혼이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다는 걸 깨달았어. 그날 밤 집에 가지 않고 다른 쪽 동네 모텔에 체크인했어. 그리고 내가 알게 된 사실, 내 아내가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처리할지 곰곰이 생각했어. 머릿속으로 그 장면을 계속 돌려보면서 놓쳤거나 내 직감이 말하는 걸 확인하거나 부정하는 단서들을 찾으려 했어. 그가 그녀와 너무 가까이 서 있었던 것, 그의 손이 그녀의 허리에 자연스럽게 닿았던 것, 그녀가 그를 올려다보던 모습. 그 모든 게 순수한 일상 관계라고 보기 어려웠어. 다음 날 아침, 나는 병가를 내고 도시를 돌아다니며 머리를 맑게 하려고 했어. 메건의 전화나 문자에 답하지 않았어. 나는 모든 게 정상인 척하는 게 싫었거든. 내가 알던 게 아니었으니까. 나는 그녀와 저녁 식사 자리에서 마주 앉아 작은 말들을 하며 눈치챘어. 그녀가 다른 남자와 함께 있는 걸 봤고 그녀와의 결혼에 대해 읽은 글들이 내 마음에 남았어. 나는 그날 밤 그녀가 내게 말하는 것, 그녀가 나와 보내는 시간, 그녀가 나를 기억하는 모습들이 지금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버린 것임을 깨달았어. 오늘 일은 어땠어? 라고 물었어. 그녀가 만든 치킨을 자르며. 좋았어. 라고 그녀가 말했다.
좀 빠르게 말했지만 그냥 평범한 일이었어. 그 큰 프로젝트, 내 동료랑 함께 한 거, 이름이 뭐였더라, 라고 말하며 그녀의 얼굴에 무언가 스치는 걸 봤어. 그래, 잘 진행되고 있어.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한 입 더 먹었어. 그녀의 얼굴을 살피며 그녀가 얼마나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을지 짐작하려고. 그녀는 숨기기 잘했어. 내가 그녀를 함께 본 것도, 그녀의 게시글을 읽은 것도 아니었다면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했을 거야. 그녀는 여전히 내가 결혼했다고 믿던 메건, 여전히 내 하루를 묻고 내가 좋아하는 맥주를 사오는 그녀였어. 하지만 이제 나는 알았어. 그 모든 것 아래에는 전혀 다른 사람이 숨어 있었던 걸. 며칠 동안 그녀를 더 조심스럽게 지켜봤어. 언제 늦게 퇴근하는지, 어디서 흥미로운 곳에 갔다 온 듯한 에너지로 집에 오는지. 그녀가 항상 휴대폰을 확인하는 모습, 메시지에 웃는 모습. 그녀가 평소보다 더 신경 썼던 모습, 새 옷을 사고, 향수를 뿌리고, 나를 위해선 입지도 않던 것들을. 그 모든 징후는 이미 있었어. 나는 너무 믿음이 컸고, 우리가 갖고 있던 것에 너무 안전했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그녀를 다시 만난 건 딱 일주일 후였어. 나는 피하려던 대화를 하기로 결심했어. 저녁 식사 후, 우리가 예전처럼 영화 한 편을 여러 번 본 후에. 메건, 나는 티비를 끄며 말했다. 우리 이야기 좀 하자. 그녀는 진심 어린 걱정처럼 보이는 표정으로 나를 쳐다봤어. 무슨 일이야? 너, 한 주 내내 달라 보여, 멀리서. 지난 월요일이 우리 기념일이었어. 내가 말했다. 알아, 미안해. 별거 없었어. 그 큰 프로젝트 때문에 일이 너무 바빴거든. 그리고 너 사무실에 갔었어. 내가 말을 끊었어. 깜짝 선물로 점심하려고 했었어. 그녀의 얼굴에서 색이 사라졌어. 뭐라고 말하려는 찰나, 입을 열었지만 또 닫았어. 그녀는 내가 본 걸 알았거든. 나도 그녀의 온라인 게시글을 찾았어. 십 년 동안 결혼했지만 누군가와의 특별한 연결을 찾았다고 생각하는 그 글, 이혼해야 할까 고민하는 그 글, 그녀는 오래 나를 쳐다봤고 나는 그녀의 머릿속이 얼마나 빠르게 돌아가는지 알 수 있었어. 어떻게 대답할지, 어떤 이야기를 할지, 얼마나 진실을 숨길 수 있을지. 제이, 난 몰라. 그녀가 말했고 울기 시작했어. 미안해, 제이. 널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았어. 이런 일이 일어나길 원하지 않았어.
하지만 그와 함께하는 건 달라. 그는 나를 지적으로, 감정적으로 도전하게 해. 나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더 나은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 그리고 난, 난, 그녀는 빠르게 말했어. 그건 질문이 아니야. 너는 아니야. 내가 말했어. 그건 내가 아니라고. 그녀는 재빨리 말했다. 우린 오래 함께 있었고 이 루틴에 익숙해졌어. 더 이상 서로를 밀어붙이지 않고 안전하고 예측 가능하고. 그게 내가 원했던 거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마커스와 일하면서 난 좀 더 도전적이고 나를 성장시키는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 그래서 난 너를 방해하고 있는 거야. 나는 말했다. 아니, 그게 아니야. 넌 좋은 남자야. Jake, 너는 친절하고 충실하며 항상 나를 지지했어. 하지만 마커스는 내가 몰랐던 나의 일부를 보여줬어. 그와 함께 있을 때 나는 항상 내가 되어야 하는 사람인 것처럼 느꼈어. 그녀가 말했어. 그녀는 내 하루를 묻고 내가 좋아하는 맥주를 사오는 그런 사람이었어. 하지만 지금 나는 알았어. 그 아래에는 전혀 다른 사람이 숨어 있었던 걸. 앞으로 며칠 동안 나는 그녀를 더 세심하게 관찰했어. 언제 늦게 퇴근하는지, 어디서 흥미로운 곳에 갔다 온 듯한 기운으로 집에 오는지. 그녀가 항상 휴대폰을 확인하는 모습, 메시지에 웃는 모습. 그녀가 평소보다 더 신경 쓰는 모습, 새 옷을 사고, 향수 뿌리고, 나를 위해선 입지도 않던 것들을. 그 모든 징후는 이미 있었어. 나는 너무 믿음이 컸고, 우리가 갖고 있던 것에 너무 안전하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그녀를 다시 만난 건 딱 일주일 후였어. 나는 피하려던 대화를 하기로 결심했어. 저녁 식사 후, 우리가 예전처럼 영화 한 편을 여러 번 본 후에. 메건, 나는 티비를 끄며 말했다. 우리 이야기 좀 하자. 그녀는 진심 어린 걱정처럼 보이는 표정으로 나를 쳐다봤어. 무슨 일이야? 너, 한 주 내내 달라 보여, 멀리서. 지난 월요일이 우리 기념일이었어. 내가 말했다. 알아, 미안해. 별거 없었어. 그 큰 프로젝트 때문에 일이 너무 바빴거든. 그리고 너 사무실에 갔었어. 내가 말을 끊었어. 깜짝 선물로 점심하려고 했었어. 그녀의 얼굴에서 색이 사라졌어. 뭐라고 말하려는 찰나, 입을 열었지만 또 닫았어. 그녀는 내가 본 걸 알았거든.
나도 그녀의 온라인 게시글을 찾았어. 십 년 동안 결혼했지만 누군가와의 특별한 연결을 찾았다고 생각하는 그 글, 이혼해야 할까 고민하는 그 글, 그녀는 오래 나를 쳐다봤고 나는 그녀의 머릿속이 얼마나 빠르게 돌아가는지 알 수 있었어. 어떻게 대답할지, 어떤 이야기를 할지, 얼마나 진실을 숨길 수 있을지. 제이, 난 몰라. 그녀가 말했고 울기 시작했어. 미안해, 제이. 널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았어. 이런 일이 일어나길 원하지 않았어. 하지만 그와 함께하는 건 달라. 그는 나를 지적으로, 감정적으로 도전하게 해. 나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더 나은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 그리고 난, 난, 그녀는 빠르게 말했어. 그건 질문이 아니야. 너는 아니야. 내가 말했어. 그건 내가 아니라고. 그녀는 재빨리 말했다. 우린 오래 함께 있었고 이 루틴에 익숙해졌어. 더 이상 서로를 밀어붙이지 않고 안전하고 예측 가능하고. 그게 내가 원했던 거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마커스와 일하면서 난 좀 더 도전적이고 나를 성장시키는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 그래서 난 너를 방해하고 있는 거야. 나는 말했다. 아니, 그게 아니야. 넌 좋은 남자야. 제이, 너는 친절하고 충실하며 항상 나를 지지했어. 하지만 마커스는 내가 몰랐던 나의 일부를 보여줬어. 그와 함께 있을 때 나는 항상 내가 되어야 하는 사람인 것처럼 느꼈어. 그녀가 말했어. 그녀는 내 하루를 묻고 내가 좋아하는 맥주를 사오는 그런 사람이었어. 하지만 지금 나는 알았어. 그 아래에는 전혀 다른 사람이 숨어 있었던 걸.